안녕하세요. 파워볼계의 정복자 나폴레옹입니다. 이 파워볼 시스템의 베팅 환경은 그 공간들의 유리함에 맞춰 수익 내기 어려운 제약 조건이 수없이 존재하는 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런 제약 없이 즐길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짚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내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이 공간이 진정 내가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신다면 이 나폴레옹 앞으로도 좋은 영상 꾸준히 찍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파워볼 재테크들 많이 하시죠? 수익을 내기 위해선 적중률보단 금액 조절법입니다. 물론 적중률이 좋으면 탄탄한 기둥을 갖고 집을 짓는 것과 다름없지만 금액 조절이 좋으면 집을 지어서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요, 수익을 내기 위한 기본 틀을 제공해드리고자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틴은 훌륭한 수익법이다. 제가 지금까지 공개하기 꺼렸던 저의 재테크 베팅 방법을 이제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3마틴 베팅 방법을 사용해요. 30만원으로 베팅을 시작을 하고요. 첫 베팅 41,288원, 두 번째 84,750원, 세 번째 173,361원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3연패만 안 한다면 한 번 적중 시에 첫 베팅은 46,686원으로 늘립니다. 3연패를 할 확률은 확률상 12.5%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확률은 본인만의 방법으로 철저한 분석 아래에 약 5% 미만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저의 분석법도 같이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 누구보다 철저한 분석 아래 베팅을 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실패를 할 경우엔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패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공할 때가 훨씬 많다는 점 깊이 인지해주세요. 제가 활용하는 3마틴 방법은 원금의 200% 수익이 달성했을 시에 마감을 하는 것을 개인적인 원칙으로 하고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정도 실패를 하더라도 수익으로 전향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디 가서 재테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확률상 저의 베팅 방법과 분석법이 더해진다면 손해를 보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저는 승률이 안 나오던데요? 이런 분들은 승률이 안 나오셔서 혼자 진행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래서 정했습니다. 하루에 4번, 시간대는 하루 종일 구간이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구간에 맞춰 가족방에 24시간 타이밍 구간 오픈 중입니다. 매일 제 공개 프로젝트를 따라오셔도 되고 4번 중 2번만 따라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리딩해드립니다. 제가 수익 진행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산마틴의 세계로 함께 가보시는 건 어떤가요?
이 나폴레옹을 믿어보시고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전문가 분석방의 문을 두드려보세요. 분석가들의 의견을 참고하시어 게임에 임하신다면 더욱 좋은 조건의 수익을 보실 수 있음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